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. 앞에 있는 모대군 제거하신 다음에 점프, 폭탄, 차를 제거하죠. 여기서 총 쏘면서 쭉 전진하시다 보면 앞에 포병이 포를 쏴요. 점프로 피해줍니다. 됐어. 오른쪽 위에 있는 포병을 칼질로 제거, 점프 폭탄 세 개. 내려와서 폭탄 하나, 점프 총, 위에 있는 포병 제거하시고 점프 폭탄으로 위에 있는 heavy machine gun 먹고 위쪽에 있는 헬기 제거, 그 다음에 점프 폭탄 세 개. 타타타! 오른쪽에 택시가 있어요. 택시에서 폭탄 나옵니다. 폭탄 먹고 뒤쪽에 있는 포병 두 마리 제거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트럭 제거하신 다음에 여기서 점프 폭탄 세 개. 타타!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때요? 정말 쉽죠? 그냥 다 외우세요.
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. 앞에 있는 모덴군 제거하신 다음에 점프, 폭탄, 차를 제거하죠. 여기서 총 쏘면서 쭉 전진하시다 보면 앞에 포병이 포를 쏴요. 점프로 피해줍니다. 됐어. 오른쪽 위에 있는 포병을 칼질로 제거, 점프 폭탄 세 개, 내려와서 폭탄 하나, 점프 총, 위에 있는 포병 제거하시고 점프 폭탄으로 위에 있는 heavy machine gun 먹고 위쪽에 있는 헬기 제거. 그 다음에 점프 폭탄 세 개 다, 다, 다. 오른쪽에 택시가 있어요. 택시에서 폭탄 나옵니다. 폭탄 먹고 뒤쪽에 있는 포병 두 마리 제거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트럭 제거하신 다음에 여기서 점프 폭탄 세 개 타쏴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때요? 정말 쉽죠? 그냥 다 외우세요.